시작하기 전에 빨리 조대구알 해주세요. 조대구알하면 행운이 온대요. 조대구알 필수. 야, 나 심심한데 뭐 할까?
게임하는 거 어때?
오키, 게임 당장 들어간다.
야, 너 혹시 게임을 발로 하니? 아니, 왜 이렇게 못해?
야, 나한테 훈수질하냐? 오케이, 일단은 더 잘할게 볼게.
아니, 야, 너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해? 저 크로우, 어? 이기지도 못하냐?
야, 너가 해보던가. 너는 얼마나 잘하길래 나한테 훈수를 하는 거야.
야, 오키. 야, 내가 연승 백 번 해준다. 어? 아니, 캐릭터는, 어? 저기, 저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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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펜 같은 좋은 거를 껴야지.
오, 게임 좀 치나 보네. 야, 일단은 시작했다. 해봐.
Enjoy it while you
야, 너 혹시 게임 겁나 못하면서 나한테 훈수한 거냐?
아, 아, 아니야. 아니, 이, 이거 실수한 거야. 어쨌든, 아, 아니야.
아니, 뭐가 아니야? 야, 너 나한테 훈수한 거 맞잖아. 게임 겁나 못하는 거 맞잖아. 아, 진짜 겁나 짜증나네. 야, 너는 게임을 얼마나 잘한다고 나한테 훈수를 한 거야? 나한테 훈수한 대가다, 이놈아! 훈수는 나쁜 거야, 알았냐?